안녕하세요, 신스입니다. 오늘은 바운티헌터로 현상금 사냥을 해볼 거예요. 바로 갑니다. Let's go! 처음엔 이 친구를 잡으라네요. 오, 바로 만났어요. 한번 잡아봅시다. 나이스, 잡았고 다음 사냥할 사람은 이 친구네요. 오, 나한테 오는 거야? 아이고, 아까워라. 거기 서서 뭐하니? 나이스 컷. 뭐야, 얘는 어디서 나왔어? 아, 죽었네. 아, 쏘지마. 내려와라. 친구들 도와줘. 얘 운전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어우, 야, 죽겠는데? 우리 편에 아무도 안 와. 와, 갔네. 죽을 뻔했다. 안돼, 내 거야. 얘 왜 멍 때리고 있어? <laughs> 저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. 오케이, 잡았다. 아, 풍선 있네.
쏘지 마세요.
나이스, 떨어졌다. 이번엔 이 친구네. 응? 일로 오나? 오예, 풍선 나왔다. 일로와. 네, 내가 잡아야 되는데. 아, 못 잡았네.
와, 우리 편 잘 싸우네.
맛있다. 맛있다.
나이스, 둘 다 컷.
맛있다. 맛있다.
도망가야지. 휴즈러플이다. 나이스 레블. 오, 여기 또 있는데? 이것도 먹고.
맛있다.
이리 오시오. 떨어졌네. <laughs> 풍선 있나 본데?
못 맞췄지롱. 못 맞췄지롱.
나이스. 친구들 안녕? 왜 뛰어내려? <laughs> 아, 우리 침대 깨졌네. 얘네도 깨주자. 오, 사냥감이 나타났어. 와, 날아간다. 못 도망간다. 오, 얘는 좀 무섭게 생겼는데? 거기서 뭐하니? 블랙홀을 멀리서 쏴야지. <laughs> 오, 우리 편이 타이탄 잡았네? 얘 내 사냥감인데? 아, 내가 못 잡았다.
와, 이 친구 잘 싸워. 떨어졌네. <laughs> 와, 이겼다. 바운티헌터 처음 써봤는데 사냥하는 재미가 있네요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?
좋아요, 알림 설정.
헤헤.